정신이 맑아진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나는 필수야. 현대인들의 필수야. 내가 보니까.
단식을 통해서 해보지 않은 그런 대화들을 나눠볼 수 있다는 거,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부부가 함께 단식을 하면 안 좋은 경우 그 한 가지가 바로 이겁니다. 안녕하세요. 책을 통해 건강한 삶의 변화를 기록하는 바디르네상스입니다. 오늘은 어, 남편과 함께한 첫 번째 삼 일 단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전에 제가 이 영상들에서 실패담들이 되게 많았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부터 그 실패했던 것들을 하나씩 풀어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참고로 이 영상은 이번에 단식을 한 게 아니라 작년 이십사 년 팔월에 남편이 처음으로 단식을 하게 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이 최근의 영상이 아니에요. <laughs> 작년에 제가 편집할 시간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야 이 영상들을 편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세요. 이 영상은 밖에서 저녁 먹을 일이 많은 사람, 그리고 술자리가 잦은 사람, 그렇지만 나는 그런 생활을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지만 적정 체중은 유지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이 보신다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남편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육일 저녁 마지막을 먹었네요. 그래서 그때 저녁을 끝으로 이제 팔월 육일, 팔월 칠일, 팔일 이렇게 진행이 되는 과정이거든요.
이때가 팔월 칠일 아침 아홉 시 사십 분 정도에 담긴 모습입니다. 처음부터 삼 일 단식을 하려고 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팔월 칠일 기록은 안타깝지만 없습니다. 전날 긴 회식으로 과식을 한 다음 날이라 남편이 갑자기 점심까지 안 먹겠다고 한 날이었거든요. 그러다 저녁까지도 괜찮아서 삼 일 단식을 해보기로 한 거였죠. 그리고 다음 날
팔월 팔일 아침에 체중을 한번 재봤습니다.
야, 칠십구 로 떨어졌네 이제.
단식한 지 삼십육 시간 정도가 지난 아침인데요. 이때 어떤 이야기를 남편이 하는지, 그리고 평소에 제가 느꼈던 것들도 남편하고 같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한번 들어볼게요.
할만해?
아, 컨디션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지금 삼십육 시간대 단식.
얼굴도 자기 여기랑 똑같이 지금 변하고 있어. <laughs> 여기 어디냐? 여기 결혼했을 때랑 똑같은 이 거의 보정이 없는 사진이었는데, 그치? 우리 둘 다. 어, 자기 체중 마음에 들어?
응.
<laughs> 운동은 어떻게 했어? 할만해?
할만해. 나는 글리코겐이 로딩이 많이 돼 있어 지금. 아직도 힘이 있어 지금. 진짜 그런 것 같아. 미친 거지. 그러니까 살이 안 빠지는 거야. 로딩이 많이 돼 있으니까 적당히 운동하고 적당히 그 어떠한 부하로는 이게 살이 안 빠지는 거지.
그래, 자기 단식해야 되겠다, 한 번씩.
왜 그러냐면 회사 생활할 때 로딩이 많이 돼 있으니까.
많이 먹었지, 그래. 그렇게 많은 회식을 하니. 응?
잘 됐네. 단식의 맛을 알면은 이거 하기 되게 쉽고 음식에 대한 욕심이 더 안 생겨.
너무 쉽잖아. 어.
술을 못 먹을 거야, 자기야. 이거 하다 보면은.
아니 중간중간 하루 단식은 해줘야겠더라고 보니까. 나는 필수야. 현대인들의 필수야 내가 보니까.
현대인들 필수예요?
필수야 필수.
필수.
아. 아니 컨디션이 너무 좋아지는데?
그래, 나도 처음 단식했을 때 너무 좋더라고. 그 느낌이 좋아.
나는 배고픔을 잘 못 참는 성격인데. 나는 딱 한 어제 오후 좀 한 두 시까지만 힘들고 그 다음에 소금을 먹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 하나도 안 힘들었어.
맞아.
그런 김에 소, 저거 좀 갖다 줘. 소금이랑 비타민 C. 이게 배드민턴 치고 운동하고 나서 힘이 드는데 컨디션 엄청 좋아. 정신이 맑아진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나보고 왜 단식하냐 맨날 그랬지.
어, 정신이 맑아지는 진짜.
정신도 맑아지고 얼굴도 맑아지네요. <laughs>
얼굴은 모르겠어 아직.
아니 윤곽이 자기야 일로 돌려봐봐. 진짜 멋져졌어. 잘생겨졌어. 오. <laughs>
삼십육 시간 단식을 할 수 있겠어 보니까.
삼십육 시간?
어, 그러니까 저녁에 여섯 시에 먹고 그 다음날 하루를 안 먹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한 아홉 시쯤 먹고 이 정도.
음, 음,
그러니까 오늘 딱 그 지금 하는 거는 일상적으로 그냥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음. 그치. 쉽지.
어.
우리처럼 이렇게 먹는 사람들은. 안 먹는 게 더 힘이 안 든다니까. 먹는 게 진짜 힘든 일이야.
내가 보니까 내가 맥시멈 체중을 팔십에다 놓고서는 만약에 그거가 초과됐다 그러면 무조건 삼십육 시간 단식을 한번 하고 다시 시작 이렇게 세팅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난 이 생활 패턴이.
할 수 있겠어요?
난 하잖아. 난 잘하잖아.
잘하긴 하지 하면. 근데 잘 회식이 많아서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그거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살이 좀 불기 한 삼 일 동안 하고 이, 삼 일 술 먹고 이, 삼 일 동안 안 빠지면은 이제 그런 방법 써야 돼. 그러니까. 안 그러면 체중 관리가 안 돼.
그치.
근데 그때는 작년에는 이 로딩이 많이 안 돼 있어서 몸이 완전히 리부팅 된 상태에서 내가 계속 관리를 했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이제 그 뭐 술 먹고 하다가 올라갔다가 뭐 운동 좀 하고 뭐 식단 하면 바로 내려오고 이랬었는데 이 치앙마이 갔다 오고선 이게 완전 한 달 동안 몸이 이제 로딩이 딱 돼버리니까 이제 안 빠지는 거. 와서는 그 팔십일, 팔십이 체중에서 왔다 갔다 하기만 하지 운동을 뭐 내가 한 칠월, 칠월 초부터 막 네 번 다섯 번 했잖아. 근데도 잘 안 빠지더라고.
응. 나도 그래, 지금. 나는 운동을 학교 갑자기 가게 돼가지고 운동을 못 하니까
이게 단식이 필요해 무조건.
몸이 힘드니까 일단 안 돼, 이게. 운동하는 게 쉽지가 않아.
이게 원래 내가 원래 이 정도 몸이 그러니까 좀 이렇게 술 먹고 이러면 이렇게 찌는 몸이 이 정도였어 내가 지금 지금의 상태.
그치.
어, 어.
그러다가 또 칠십, 한 팔 정도 다시 또 내려오고.
아, 지금 되면 조금 좀 더 홀쭉해지고 했어.
맞아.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은 내가 이렇게 숙이면은 배가 불편하지 않거든?
응.
근데 여기서 이 킬로그램만 찌잖아? 그러면 이게 이렇게 하면 불편해.
그래, 나도 딱 이 점 오 킬로그램만 딱 빠지면 진짜 가벼울 것 같은데.
에휴, 아무튼 단식 동지를 만났네. 잘 됐다. <laughs>
식비 절약하네.
자기도 맛을 알았으니 동조할 수 있겠네 나한테.
너무 자주 하는 건 아니고 한 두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삼십육 시간 단식.
닥터조도 그렇게 한다 그러더라고.
나는 가능할 것 같아.
그래, 가능해. 잘 됐다. 단식 동지 화이팅! <laughs> 더 멋져져라.
그리고 이날 이렇게 하루가 끝났고 팔월 구일입니다. 이땐 저희가 휴가 중이어서 하치는 유치원에 가 있고 저희 둘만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때, 어, 남편이 좀 피곤해하는 것 같아서 집에 또 가만히 있으면은 또 음식 생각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웠지만 이렇게 바이크를 타고 가까운 곳으로 한번, 어, 차를 마시러 나가봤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도 담아봤으니까 한번 보실게요.
우와. 맛있는 게 너무 많다, 자기야. 이게 뭔 일이야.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아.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많은겨. 주문했어?
아니, 안 했어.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단식 중인데 이게 뭐하러 여기까지 왔는지. 너무 맛있어 보인다. 웬일이야, 웬일이야. 야.
안녕하세요. 바도바입니다.
네. 오. 우와. 이 앉아서 돈다고 얘가? 우와.
저는 사실 삼 일 단식이 처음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배가 고프거나 그런 상태도 아니었어요. 근데 남편이 이게 커피를 마시고 좀 편안해지니까 <laughs> 먹는 게 자꾸 생각이 났나 봐요. 그래서 아, 이 커피숍을 마치고 저희가 어디로 갔냐, 이곳으로 갔습니다.
여기는 작년에 남편과 라이딩을 하다 우연히 들어가게 된 곳이었는데 저희 식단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맛도 있어서 이쪽을 여행하게 되면 가끔 식사를 하는 곳입니다. 조개류로 육수를 내고 그 위에 각종 채소들을 얹어 소고기와 함께 먹는 샤브 형태인데요. 특히 미나리에 고기를 싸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날은 단식을 깨는 첫 음식이다 보니 자극적인 김치류는 저는 씻어서 먹었고 그 외에는 소식은 하지 못한 것 같아요. <laughs> 물론 고기와 야채를 다 먹고 난 뒤 칼국수나 볶음밥은 당연히 먹지 않았지만 첫 끼 치고는 굉장히 포만감 있는 식사를 한 거였죠.
삼 일 단식을 부부가 함께하면 좋은 점도 있지만 부부가 함께 단식을 하면 안 좋은 경우 그 한 가지가 바로 이겁니다. 한 사람이 음식을 먹자고 하면은 같이 동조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 아마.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어, 부부가 함께 단식을 하면 좋은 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식비가 절감됩니다. 절감이 아니라 아예 삼 일 동안은 식비가 들지 않죠. 물론 자녀가 있다면은 아이는 식사를 챙겨줘야겠죠. 성인만 살고 있다면은 삼 일 동안은 식비가 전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식사 준비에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둘 다 먹지 않으니까요. 예전에는 제가 혼자 단식을 할 때는 남편이 괜히 신경 쓰이기도 하고 맛있는 걸 집에 사오기도 좀 부담스럽고 그런 것들을 서로 배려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어, 두 명이서 부부가 함께 단식을 한다면 그 점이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식사 준비에 대한 부담, 그 다음에 어, 삼 일 동안은 식비가 들지 않는다. 세 번째는 이 삼 일 동안 서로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laughs> 이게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데 사람에 따라서 음, 그러니까 위기 상황이잖아요. 그죠? 단식이라는 건 내가 음식을 먹지 않는 삼 일 동안 버텨야 하는데 이제 누군가가 나하고 똑같은 상황을 겪고 있으면 동병상련 <laughs> 전우애가 생기죠. 전우애. 단식을 통해서 해보지 않은 그런 대화들을 나눠볼 수 있다는 거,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요즘 맛있는 음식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곧 십일월이 지나면은 십이월 연말이 다가오고요. 그만큼 먹을 일이 많아지죠. 이럴 때 체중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평소 본인이 가지는 공복 시간보다 길게 가져가는 것. 그게 정말 쉬운 방법이고 가장 확실한 방법인 것 같아요. 어, 갑자기 늘어난 체중은 이렇게 공복 시간을 길게 가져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회복이 되더라고요. 특히 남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첫 번째 단식을 작년에 해보고 온전하게 삼 일 단식을 해본 거는 딱 한 번 있거든요. 그런데 그 외에는 하루 단식이나 이틀 단식을 가끔 했던 것 같아요. 남자들은 또 호르몬이 단순하다 보니까 금방 잘 돌아오더라고요. 저는 음, 삼 일 단식을 좀 온전하게 해야지 체중도 빠지고 그게 유지하기가 쉬웠는데, 남편 같은 경우에는 한 이틀 단식만 해줘도 충분히 이 킬로그램 정도는 감량이 되고 그게 잘 돌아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올 연말에는, 어, 좋은 분들과 맛있는 식사 행복하게 하시고 어, 공복 시간을 한번 길게 가져보는 것. 특별한 질환이 없다면 하루 단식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의지의 문제거든요. 단지 나 혼자면 좀 힘들 수 있으니까 그거를, 어, 내 배우자와 함께 한번 해보는 거죠. 자, 이상 오늘은 제가 편집하는 방법도 조금 다르게 해봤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영상이 만들어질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다음 영상은 제 디톡스 실패담입니다. <laughs> 먹는 디톡스와 그리고 또 본브루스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 단식 두 가지, 어, 실패했던 제 경험을, 어, 묶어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바디르네상스였습니다.